안녕하세요. 오늘은 피규어 마니아들의 성지 제주 피규어 뮤지엄을 탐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에 대한 지식이 많이 부족해서 모든 피규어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해드리지 못하는 점과 워낙 많은 양의 피규어가 전시되다 보니 전부 상세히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커다란 프레데터의 모습이 보이는데 각종 금속 부품으로 직접 제작한 작품입니다. 시작부터 대수롭지가 않습니다. 반대편에는 귀요미 그루트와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의 SD 마크 45가 보이네요. 티켓을 구입하고 입장을 하면 가장 먼저 1대1 라이프 사이즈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반겨줍니다. 이곳은 다양한 영화 피규어가 전시된 첫 번째 구역입니다. 영화 배트맨 시리즈의 피규어들입니다. 배트맨 1989부터 다크나이트 라이즈까지 다양한 시리즈의 피규어가 진열되어 있습니다. 수어사이드 스쿼드도 보이네요. 캐리비안의 해적과 인디아나 존스 등 다양한 헐리우드 영화의 핫토이 피규어들이 보입니다. 맨 오브 스틸 핫토이들도 있네요. 엄청난 크기의 트랜스포머 쇼크웨이브의 스태츄입니다. 크다고 크다고 말로만 들었는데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이소룡 브루스리의 1대1 동상입니다. 로키의 실버스타 스탤론 스태츄네요. 비싸고 귀한 트랜스포머 스태츄들을 여기 와서 보게 되네요. 와우, 다크소울 1대1 라이프 사이즈의 스태츄입니다. 게임의 그 특유의 분위기가 실물 사이즈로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더군요. 다양한 스태츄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이 멋진 모습들이 잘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 아쉽네요. 영화 닌자 거북이 스태츄 사총사입니다. 영화에서 바로 튀어나온 듯한 퀄리티가 눈을 사로잡더군요.
진열장 상단에는 다양한 영화 포스터와 흉상들 그리고 헤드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정말 빈 공간 없이 볼 것들이 빼곡하네요. 프레데터 스태츄와 공포의 메두사를 지나서 터미네이터와 그렘린, 백투더퓨처, 반지의 제왕 등 다양한 헐리우드 SF 영화 피규어들이 진열되고 있습니다. 블리츠웨이의 마릴린 먼로와 샤론 스톤 그리고 카라도 보이네요. 다음 구역으로 왔습니다. 역시나 이것도 SF 영화 테마입니다. 라이프 사이즈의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눈에 띄고 좌측에는 다양한 회사의 아바타 피규어들도 진열되어 있네요. 그래도 역시 마블이 대세인가요? 여기저기 마블 피규어는 빠지지 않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아이언 패트리어트와 워머신 흉상을 지나 라이프 사이즈 로켓과 그루트는 다른 분들이 사진을 찍고 계셔서 바로 지나친 게 좀 아쉽더군요. 역시나 다양한 마블 히어로의 스태츄들로 눈이 즐겁습니다. 와우, 피규어 뮤지엄에서도 가장 핫한 곳, 바로 마블 1:1 라이프 사이즈 전시관입니다. 벽면에는 정말 희귀하고 멋진 마블 스태츄들이 진열되고 있으며 전시관 중앙에 1:1 실물 사이즈의 어벤져스 히어로들이 시빌워의 한 장면을 비롯하여 멋진 포즈로 분위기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히어로들 사이를 이리저리 돌아다니다 보면 마치 내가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착각까지 들더군요. 최근 마블뽕이 다소 빠지고 있었는데 여기 와 있으니까 다시 차오르기 시작합니다. 이 중에서도 최고의 hot place, 마블 매니아라면, 그 중에서도 특히 아이언맨 매니아라면 환장할 만한 바로 그곳, 1:1 사이즈의 홀 오브 아머 포토존입니다. 홀 오브 아머를 실물로 보는 느낌은 직접 눈앞에서 보지 않고는 절대 느낄 수 없는 그런 기분입니다.
흉물스러운 울트론 마크1이 극중에 파손된 모습 그대로 진열되어 있습니다. 특히 너무나 좋았던 점은 접근하지 못하게 하는 가이드라인도 없고 바로 눈앞에서 이리저리 자세히 살펴볼 수 있게 오픈하고 진열하고 있는 점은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언맨을 좋아하는 아들이 어찌나 좋아하던지 올라가기 전 아들에게 토니 스타크가 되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너무 좋아하네요. 저도 홀 오브 아머에 진열된 아이언맨 슈트들을 하나하나 차례로 담아보았습니다. 토니 스타크가 동굴에서 탈출할 때 사용된 마크 1입니다. 집으로 돌아와 바로 제작한 프로토타입의 마크 2, 레드와 골드의 진정한 아이언맨의 탄생 마크 3, 친구와 싸우고 도넛을 먹을 때 사용된 마크 4, 가방처럼 휴대할 수 있는 portable 타입의 마크 5, 아이언맨 2에서 어벤져스까지 가장 많은 활약을 한 마크 6, 비행 형태로 토니에게 날아와 장착되어지는 마크 7, 먼 곳에서도 무인 모드로 조종할 수 있는 실험적인 마크 42. 홀 오브 아머 구경을 마치고 2층으로 올라갑니다. 드디어 DC의 공간, 올라오자마자 1대1 실물 사이즈의 텀블러가 분위기를 압도하네요. 다크나이트의 조커와 배트맨, 캣우먼 등 실물 사이즈의 스태츄들이 함께 진열되어 있습니다. DC의 다양한 미니 피규어들입니다. 실물 사이즈의 아머드 배트맨과 배트카의 모습은 투박한 게 정말 멋지네요. 배트맨 대 슈퍼맨의 모습입니다. 1대1 사이즈의 원더우먼은 얼굴이 좀... 오, 이쪽에 있는 원더우먼 좀 낫네요. 캣우먼의 섹시한 모습은 실물로 보니 더욱 좋습니다. DC 전시관은 멋지지만 마블 쪽에 비해 다소 아쉬웠습니다. 이제 언제 다시 보게 될지 모르는 홀 오브 아머를 다시 한번 바라본 후 다음 관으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금속 수제작 작품 전시관인 듯 합니다. 입구에서 봤던 수제작 프레데터처럼 다양한 금속 부품들을 이용해 직접 제작한 거대한 작품들입니다. 트랜스포머의 범블비와 옵티머스 프라임, 그리고 메가트론까지 만들었네요. 특히 에일리언과 프레데터는 정말 눈이 휘둥그레질 정도로 대단했습니다. 이걸 일일이 금속 폐품들로 다 만들었다니 만드신 분 정말 장인입니다. 다음 방은 스타워즈 공간입니다. 수많은 스타워즈의 피규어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특히 SD 스타일의 스톰트루퍼 부대와 다스베이더가 진열된 모습은 귀여우면서도 색다른 분위기를 뿜어냈습니다. 하지만 스타워즈 공간도 양이 적어서 다소 아쉬웠습니다. 왕좌의 게임 공간이 조그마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타트렉도 살짝 보이네요. 정해진 테마의 공간이라기보다 약간 짜투리 공간? 그런 느낌입니다. 철왕좌에 앉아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네요. 데너리스의 흉상도 보입니다. 다음은 게임 캐릭터 구역이네요. 우측엔 실물 사이즈의 바이오쇼크와 툼레이더의 라라 크로프트, 메탈기어 솔리드의 스네이크까지 있습니다. 저 뒤로 보기 드문 모탈 컴뱃의 1대1 스태츄가 살짝 보이네요. 역동적인 모습의 철권 카자마진과 카즈야입니다. 킹 오브 파이터즈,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오버워치 등 정말 다양한 게임 피규어들이 게임의 향수를 자극하고 있네요. 다음은 디즈니와 베어브릭이 가득한 공간입니다. 입구에는 쿵푸 팬더의 포와 슈렉이 반겨주고 있네요. 역시 디즈니 하면 빠질 수 없는 겨울왕국의 엘사와 안나 그리고 올라프입니다. 정말 수많은 종류의 보기 드문 베어브릭들이 전시되고 있어요. 팀버튼의 크리스마스 악몽을 멋지게 전시하고 있는 작은 공간입니다. 분위기가 너무 이쁘네요. 수많은 현상금 수배 전단지가 반겨주네요. 바로 원피스 구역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원피스 월콜들이 한자리에 모여있네요. 고가의 원피스 레진 스태츄들과 다양한 피규어들을 한자리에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행복하네요. 하나하나 상세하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양이 너무 많아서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이렇게밖에 보여드릴 수 없는 점 너무 아쉽네요. 에피소드별, 캐릭터별 정말 다양하고 통일된 테마로 보기 좋게 진열되어 있어 원피스 매니아라면 아마 시간 가는 줄 모르실 것 같습니다. 나루토 공간도 조금 있었는데 원피스에 비해 양이 많지 않아서 좀 아쉬웠습니다. 정말 원피스는 피규어의 양이 끝도 없네요. 그런데 저 많은 피규어들을 보면서 모르는 캐릭터가 하나도 없네요. 저도 원피스 덕후인가 봅니다. 자, 이제 본관을 나와서 별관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원래 없던 곳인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별도의 조그마한 전시장입니다. 아마도 뮤지엄 대표님이 소장품이 너무 많아서 본관에 다 전시를 하고도 넘쳐나 별관을 따로 오픈한 듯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아마도 규모는 점점 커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곳에는 특별히 테마가 정해져 있지 않고 부분 부분 다양하게 진열이 되어 있었습니다. 도라에몽, 지브리 스튜디오, 태권브이, 매트릭스, 반지의 제왕, 기타 등등 뭔가 아직 정리가 덜 된 임시의 공간의 느낌이 강했습니다. 오픈한 지도 얼마 안 되었고 아직 테마를 정확하게 잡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마 시간이 더 지나면 다듬어지고 정리도 되겠죠?
이렇게 제주 피규어 뮤지엄을 모두 둘러보았습니다. 많은 피규어의 물량에 계속 감탄을 했고 평소 보기 드물고 귀한 피규어들도 눈앞에서 바로 볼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는 영상을 촬영하느라 제대로 못 본 것 같아서 핸드폰은 집어넣고 한 번 더 둘러보고 싶었는데 다음 일정으로 아쉽지만 자리를 떠나야 했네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한 번 더 방문해서 핸드폰은 주머니에 넣어두고 여유있게 자세히 둘러보고 싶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은 레고 덕후들의 성지 제주 브릭캠퍼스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브릭캠퍼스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